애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애복입니다. 오늘은 제가 긴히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곧 다가오는 새해 2023년 1월 1일부로 페미를 그냥 씨벌 졸라게 빠는 남페미가 되겠습니다. 씨벌 졸라게 여친도 안 생기는데 나이 23살 처먹고 여친도 씨벌 생기지도 않는데 그냥 나이 한 살 더 처먹는 김에 차라리 그냥 페미 졸라게 빨고 똥꼬 헐도록 그냥 페미 졸라게 빠는 그런 남페미가 될랍니다. 입 열고 그냥 혀로 그냥 할짝할짝거리면서 페미 졸라게 빠는 그런 남페미가 될랍니다. 아니 이 나이에 여친도 안 생기는데 그냥 차라리 그냥 이렇게라도 개 바락을 쳐가지고 이런 식으로라도 여친 사귀려고 개 바락을 쳐야지. 에휴, 솔직하게 뭐 이것 말고는 방법 있나? 네, 그럼 모두 수고하십시오.